안녕하십니까, 프리랜서 마케터의 송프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잠재 고객 확보 캠페인에 대한 조금 추가적인 내용을 다루려고 합니다. 그리고 잠재 고객 확보 캠페인을 사용하지 않고 전환 캠페인을 사용해서 랜딩 페이지와 함께 사용하면서 잠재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형식의 캠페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의 광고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서 들어와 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광고 관리 캠페인 단계에서 이제 만들기, 여기 초록색 버튼 요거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초록색 버튼을 누르고, 그리고 캠페인 목표를 선택하실 때 잠재 고객 확보 캠페인을 선택할 겁니다. 여기 설명에 보면은 비즈니스 또는 브랜드에 맞는 잠재 고객을 확보합니다 라고 나오죠. 자, 요거를 설정을 하시고 그리고 계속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캠페인 이름이나 광고 세트, 뭐 광고 여기 설정하는 부분은 예전에 제가 올렸던 잠재 고객 확보 캠페인 영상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지금 화면 우측 상단에 나오는 영상을 확인해 주시고, 제가 오늘 다루고 싶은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여기 광고 세트 단계에서 보시면은 잠재 고객 확보 방법에서 인스턴트 양식과 통화 방식이 있습니다. 인스턴트 양식은 제가 지난번에 다뤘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루지 않을 겁니다. 대신에 지금 통화 요거만 오늘 간단하게 알아볼 거예요. 자, 통화, 비즈니스에 전화를 건 사람들을 잠재 고객으로 확보합니다 라고 하죠. 자, 그래서 다른 부분은 여전히 제가 설명하지 않을 거예요. 다른 영상 보시면 충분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광고 세트에서 통화 요거만 설정을 하시고 광고 단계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단계에 넘어오면은 이제 기본 문구, 제목 요거 동일하게 나오고, 밑에 보면은 전화번호라고 있습니다. 자, 전화번호를 입력을 할 거예요. 자, 전화번호는 82, 대한민국 82죠. 그리고 전화번호 010-1234-1234 이런 식으로 전화번호가 있겠죠. 자, 이렇게 전화번호를 입력해 놓으시면은 이렇게 광고 미리 보기에 볼 때 제목란과 설명란, 그리고 여기 행동 유도 버튼이 있는데, 행동 유도 버튼은 지금 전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고를 클릭하신 분들은 여러분한테 전화가 바로 되도록 그렇게 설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를 보고 실제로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여러분한테 전화를 할 수 있도록, 이제 더 이상 여러분들이 잠재고객 확보 캠페인을 하면서 페이스북 페이지에 올라가서 일일이 잠재고객을 확인하면서 거기에 전화를 거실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사용자들이 핸드폰으로 페이스북 광고를 이렇게 쭉 보다가 여러분의 광고를 보고 아, 이게 관심이 있다 그럴 때 광고를 클릭하면 여러분한테 전화를 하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확보할 수 있는 잠재 고객의 양도 늘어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그리고 잠재 고객의 퀄리티도 어느 정도 향상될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잠재 고객 확보 캠페인 중에서 통화 방법입니다. 자, 이 기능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싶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저희가 다른 방식으로 잠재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전환 캠페인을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사실 이것도 지난 영상에서 조금 다뤘던 내용인데 조금 더 추가적인 내용을 얘기해 드리려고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시 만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만들기, 여기 초록색 버튼 만들기를 누르고 이번에는 잠재 고객 확보가 아니라 전환을 누르시는 거예요. 전환을 누르시고 그리고 계속을 눌러보면은 광고 세트 단계로 가주세요. 광고 세트 단계에서 이번에는 픽셀 선택을 하시고 전환 이벤트, 잠재고객 이벤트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이 잠재고객 이벤트가 정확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설치하는 장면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랜딩 페이지가 있습니다. 지금 이 랜딩 페이지인데요. 여기에서 랜딩 페이지에 이제 이름과 성, 전화번호, 이메일 요 정도의 내용만 저희가 확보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 놓은 거예요. 물론 저는 이제 예시를 위해서 아주 아주 간단하게 랜딩 페이지를 만들었지만 여러분들의 랜딩 페이지는 이것보다 훨씬 훨씬 더 디자인이 잘 돼 있어야겠죠. 자, 그리고 여기에 지금 보시면은 픽셀이 설치가 안 돼 있어요. 여기 픽셀 헬퍼에 픽셀이 설치가 안 돼 있죠. 자, 픽셀 설치를 하고 먼저 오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으로 돌아와서 비즈니스 도구에서 이벤트 관리자로 가시고, 이벤트 관리자에서 제가 이제 아무 픽셀이나 선택을 하고, 자, 코드를 직접 복사해서 계속 할 겁니다. 자, 여기 랜딩 페이지로 와서 세팅에 트래킹 코드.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설치하는 방법은 이 페이지에서, 이 랜딩 페이지 소프트웨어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이지만 아마 대부분의 이제 랜딩 페이지 제작하시는 플랫폼에는 이제 트래킹 코드, 추적 코드를 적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혹시 이제 픽셀 설치하는 방법을 정확하게 모르시겠다면은 지금 화면 우측에 나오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픽셀을 설치를 했습니다. 이 랜딩 페이지에. 자, 그리고 이 페이지는 뭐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랜딩 페이지에서 잠재 고객 여러 정보를 모두 입력하고 정보를 이제 제출을 하면은 여기 지금 보시는 이 페이지 감사합니다 페이지로 오도록 제가 설정을 해놨어요. 자, 여기 이 페이지 감사합니다 페이지에다가도 마찬가지 픽셀을 설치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보셔야 될 게 가운데 보시면은 FBQ track이라고 그리고 page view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페이스북 픽셀 이벤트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page view 이벤트가 자동으로 설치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에 제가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 여기 page view를 지운 다음에 제가 lead라고 적을 겁니다. 자, lead는 페이스북 픽셀의 기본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저장을 그대로 하고 마찬가지 저장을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해놓은 세팅은 어떤 논리냐면은 처음 랜딩 페이지에 사람들이 접속을 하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랜딩 페이지에 픽셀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 랜딩 페이지에 사람들이 접속을 하고 정보를 입력을 하겠죠. 그리고 여기 제출 버튼을 누른 사람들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감사합니다 페이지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감사합니다 페이지로 들어오신 분들은 다 저희가 잠재고객 lead라고 확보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페이스북 픽셀 이벤트를 설정하시는 방법으로 랜딩 페이지에서 전환 캠페인을 이용해서 잠재 고객을 확보하는 겁니다. 자, 또 다른 방법은 여러분들의 랜딩 페이지 주소를 복사를 하시고, 자, 제가 페이스북 픽셀 이벤트로 다시 돌아와서 이벤트 추가, 픽셀에서 추가, 그런 다음에 이벤트 설정 도구 열기를 하실 수 있어요. 여기에 랜딩 페이지를 제가 붙여 넣었습니다. 그런 다음 웹사이트 열기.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웹사이트가 열리면은 지금 이 해당 랜딩 페이지에 보이는 버튼들, 페이스북이 추적할 수 있는 버튼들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벤트 설정 도구가 열렸는데 여기 왼쪽에서 새 버튼 추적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제출, 이 제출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는 분들은 다 잠재 고객으로 확보해라. 그리고 값은 없습니다. 이렇게 확인하고 설정 완료, 그리고 완료하기. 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잠재 고객 확보라는 이벤트를 페이스북 픽셀을 활용해서 랜딩 페이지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치를 하시고 나서 전환 캠페인을 통해서 광고를 집행하시는 거죠. 자, 전환 캠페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 제가 다른 부분은 다른 영상에서도 충분히 다뤘기 때문에 자, 전환 캠페인만 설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광고 세트, 그리고 전환 위치는 웹사이트, 픽셀을 저희가 원하는 픽셀을 설치하고 전환 이벤트는 아까 잠재 고객이었죠. 잠재고객. 자, 됐습니다. 그런 다음에 광고 단계에서 여러 가지 이제 뭐 광고 소재를 기본적으로 다 설정을 해주시고 웹사이트 URL에다가 저희 랜딩 페이지 URL을 저기다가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광고를 집행하시면은 사람들이 광고를 보고 클릭해서 여러분의 랜딩 페이지로 가겠죠? 랜딩 페이지에서 이제 사람들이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은 그게 잠재 고객으로 확보가 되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오늘 잠재고객 확보 캠페인에 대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내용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두 가지 제가 공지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 공지사항은 저희 구독자를 위한 페이스북 그룹이 이제 100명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가입을 받지 않을 겁니다. 나중에 저희 채널이 조금 더 크고 채널 가입하기 서비스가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채널 후원 가입을 하신 분들을 위해서만 페이스북 그룹을 가입을 받을 겁니다. 두 번째 공지사항은 제가 유료 컨설팅 프로그램을 우선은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유료 컨설팅, 1시간짜리 유료 컨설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으로 가셔서 링크 클릭하시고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스케줄을 잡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